아이의 미숙함을 이해하는 사랑의 부모 되기. 부모로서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하루하루가 배움의 연속입니다. 아이의 웃음에 힘을 얻다가도 예기치 않은 실수와 말썽 앞에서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아이의 행동만을 문제 삼으며 왜 이것밖에 못하니라는 기준을 들이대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의 시선을 근본부터 다시 점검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이의 미숙함을 아시고 그것을 죄로 정죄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장 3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가장 좋으신 부모이신 하나님의 태도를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이들이 선악을 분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전제로 말씀하십니다. 즉, 아이의 미숙함은 잘못이 아니라 성장의 과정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아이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아이들의 현재 모습이 아니라 장차 자라날 가능성과 미래를 보시는 하나님의 부모 되심을 보여줍니다. 좋은 부모는 아이를 완성된 존재로 대하지 않습니다. 아이는 지금도 배우고 있고 시행착오를 통해 세상을 알아가는 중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아이가 넘어지지 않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이해와 긍휼에서 출발합니다. 아이의 실수 앞에서 부모가 먼저 기억해야 할 양육의 첫 번째 팁은 아이의 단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이는 어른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성경은 비록 아이라도 그 행실로 자기를 나타내나니 라고 말하며 아이의 행동 역시 성장의 한 표현임을 알려줍니다. 아직 다듬어지지 않았을 뿐 그 안에는 배움의 가능성과 변화의 씨앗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양육의 팁은 훈계보다 관계를 우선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잘못을 바로잡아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분노와 비교, 낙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부모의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아이를 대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훈계는 아이를 무너뜨리지 않고 다시 세우는 훈계입니다. 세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기다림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단번에 성숙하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시며 천천히 자라게 하셨습니다. 부모 역시 아이의 속도를 조급함으로 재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마다 성장의 리듬이 다르고 깨닫는 시기도 다릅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아이의 미숙함은 부모를 시험하는 도구가 아니라 부모의 사랑을 훈련하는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연약함 가운데서도 끝까지 품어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아이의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의 부모 되심을 배워야 합니다. 좋은 부모는 아이의 실수를 문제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 실수 속에 담긴 성장의 신호를 읽어내고 다시 배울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사람입니다. 아이를 바꾸려 애쓰기 전에 하나님을 닮아가려는 부모가 될 때 아이는 정죄가 아닌 사랑 안에서 자라게 됩니다. 오늘도 아이의 미숙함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떠올리는 부모, 그 부모가 바로 아이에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